안녕하세요. 카페25K몰 커피로스터 정선입니다. 오늘은 엄마가 사용하시는 <laughs> 찜솥으로 커피 쿨러를 한번 샘플 제작을 해봤어요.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찜솥이에요. 짜잔! 자, 보이시나요? 밑에 그냥 우리가 시중에서 사용하는 환풍기 그 부분들을 밑에다가 연결했어요. 그리고 위에 모타 달고 옆으로 열이 빠져나갈 수 있게끔 냄비에 구멍을 뚫어서, 자, 보이실까요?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 바람 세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참, 이거는 선풍기 그 버튼처럼 1단, 2단, 3단 바람을 조금 조절할 수 있게끔 옆에다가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 정도 되면 바람의 강풍보다 조금 더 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만 줄여볼게요. 약해졌죠? 이렇게 이제 커피 그 원두 양에 따라서 뭐 100g, 500g, 1kg 여기에 따라서 강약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모다를 이렇게 한번 달아봤습니다. 네, 아이디어는 정가이버님, 저희 아버지 아이디어시고요. 저희 아버지는 커피 쿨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제가 오직 설명을 한 후에 아버지가 아이디어를 생각으로 그냥 창작하셨어요. 네. 바람 세기는 굉장히 강해요. 제가 어떤 쿨러보다 가장 강해요. 한번 얹어놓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두가 날아갈 정도로 바람이 세요. 이해되시나요? 네. 지금까지 냄비로 커피 쿨러 만들기 창작물 1 시리즈예요. 앞으로 줄줄이 이어지는 시리즈가 있으니까 자주 한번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